자, 수학 첫 단원 집합이에요. 집합. 자, 집합이라는 단어를 시작하려면 집합이 뭔지는 알아야 될 거잖아. 그치? 예전 교육과정에서는 중일 때 집합을 배웠었는데 그때 사라지고 나서 고일 때 처음 배우는 거야. 너희들 다 처음 배우는 거라고. 그래서 첫 개념을 잘 잡으셔야 돼요. 그럼 첫 번째 받아들여야 될 것이 집합의 정의야. 집합이란 도대체 뭐냐? 됐죠? 저 집합의 정의는 어떤 기준에 따라 그 대상을 분명히 정할 수 있는 것들의 모임이야. 이게 정의야. 다시 써볼게. 어떠한 기준에 의하여 그 대상을 분명히 정할 수 있는 것들의 모임. 모임이라는 것은 모아놨다라는 개념. 모아놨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멘트가 있어. 어떤 기준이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멘트가 바로 이 멘트예요. 분명히 정할 수 있어야 돼. 명확하게 정할 수 있어야 돼. 그럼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우리 지금 여기 교실에 수업 듣고 있는 학생 있잖아. 우리 반 학생들 중 안경을 쓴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한다면 안경을 쓴 사람이 명확하지 않니? 이해해? 그 사람들을 다 모아놔. 그거를 집합이라고 한다고. 됐어? 두 번째, 우리 반에서 잘생긴 사람들의 모임. 상윤이 너 들어갈 거야?
아니요.
어, 왜 안 들어가? 들어가야지 우선.
왜요?
우선 들어가고 생각하는 거잖아. 잘생기고 싶으니까. <laughs> 그치? 잘생겼다의 기준은 명확해? 명확하지 않지. 추상적인 개념이잖아. 그럼 누구부터 잘생겼다고 말할 거야? 알 수 없잖아. 상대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그래서 명확하지 않지? 그런 것들은 다 뭐가 아닌 거야? 집합이 아닌 거야. 그럼 다시 우리 반 학생들 중에 어, 키가 오 미터 이상인 학생들의 모임. 집합일까 아닐까? 집합이야. 명확해. 없잖아. 없는 게 명확하잖아. 니네 오 미터 넘어 키가? 괴물이지 괴물. 전 세계에서 오 미터 이상인 사람들의 모임. 집합이야. 없겠지만.
기네스북에 오르는 사람도 삼 미터 얼마 아니냐? 어. 그래서 오 미터 이상 없을 거잖아. 그런 것도 집합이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멘트가 뭐야? 명확하게 구분이 돼야 되는 거야. 명확하게 구분이 된다. 됐어? 그게 집합의 정의야. 자, 두 번째 용어 정리할 것 중에 집합 안에 있는 것 중에 원소라는 개념이 있어. 원소. 원소의 정의는 집합을 이루는 대상 하나하나라는 정의야. 아까 말했던 우리 반에서 안경을 쓴 사람들의 모임. 그럼 뭐 영민이, 진서 뭐 이렇게 한 명씩 거기다 집어넣는 거야. 그 한 명 한 명이 원소라고 불리는 거야. 집합을 이루는 그 대상 하나하나. 집합 안에 있는 그 한 명 한 명 있죠? 그 대상 하나하나를 원소라고 부른다. 받아들여졌어요? 그럼 봐봐. 원소는 집합을 이루는 대상 그 하나하나를 다 원소라고 부르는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집합을 표현할 때는 기호로 라지 알파벳 써. Large A, large B 이런 거. 대문자 A, 대문자 B 같은 거. 그럼 A라는 집합을 표현하면 대문자 A 이렇게 표현하거든. 이렇게. 근데 집합의 표현 방법을 좀 이따 가리키긴 할 건데 집합 A라는 집합에 이런 걸 써놓은 거야. 어, 아, A라는 집합 말로 해봅시다. 이렇게. A라는 집합은 어, 사의 약수라는 집합이야. 근데 사의 약수에는 뭐가 있어? 일, 이, 사가 있지. 그럼 A라는 집합의 원소에는 누가 있는 거야? 일도 있고 이도 있고 사도 있는 거야. 그럼 우리는 이 사의 약수에 일과 이와 사가 있으니까 일은 A 집합의 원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 어, 있잖아. 원소니까. 이도 A 집합의 원소이다 말할 수 있죠. 오는 A 집합의 원소야? 아니죠. 그럼 원소가 아니다라고 말할 거잖아. 그거를 기호로도 쓸 수 있어. 기호. 기호로 쓰는데 어떻게 쓰냐면 봐. 일, A. 이거는 원소 일이야. 이거는 집합 A야. 그때 요런 기호를 써. 요렇게. 이렇게. 근데 원소가 element의 약자야. 원소의 영어가 element라서 E라는 게 첫 번째 글자잖아. 그 E라는 글자를 형상화해서 이 기호를 만든 거야. E처럼 생겼지. 그 얘가 원소이다 기호야. 그럼 이게 써 있으면 뭐라고 보는 거냐면 일은 A 집합의 원소이다라고 읽으면 돼. 됐어? 근데 봐봐, 여기에 니네 이거를 뭐라고 읽을 것 같아? 오는 A 집합의 원소가 아니다 라고 읽으면 되는 거야. 근데 주의사항이 하나 있어.
봐봐. 일은 A의 원소이다라고 읽었지. 그거 거꾸로 뒤집어 써놓은 거야? 그럼 일은 A의 원소이다 일 것 같지 않니? 이거는 사용하지 않아. 이렇게 쓰는 것은 안 돼. 원소이다 기호를 수학자들이 이렇게만 정의했어. 약속 이렇게만 해놓은 거야. 원소이다가 이의 약자라고 했잖아. 근데 이렇게 쓰면 이가 아니잖아. 그래서 이렇게 쓰자고 약속을 하지 않은 거야. 무조건 이렇게만 써야 되는 거야. 이해가? 원소이다, 원소가 아니다 기호라고 했어요. 됐죠? 근데 얘를 조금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은 얘네 이렇게 보이지, 이거, 이거. 이거 어느 쪽이 큰 거야? 이쪽이 크지 않아? 그쵸? 자, 얘가 이렇게 있잖아. 어느 쪽으로 입을 벌리고 있는 것 같아? 이쪽으로 입을 벌리고 있지. 맞아? 그래서 이쪽에 집합이 들어가는 거야. A라는 거 안에, A라는 집합 안에 일이라는 원소가 이렇게 이쪽에 속해 있는 거지. 이쪽이 더 큰 범위인 거야, 이쪽이. A가 일의 원소로 갖는 거지. 그래서 이 표현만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됐어요? 그래서 이쪽 입 벌리고 있으니까 이쪽이 큰 쪽이니까 이쪽이 집합에 쓰겠네라고 기억하시면 기억이 좋아요. 자, 그래서 집합의 정의와 원소의 개념을 하나 가르쳤어. 집합은 뭐였어? 어떤 조건에 의하여 그 대상을 명확하게 구분하여 걔네들을 집어넣어 놓으면 되는 거야. 그거를 집합이라고 한다. 됐죠? 집합 안에 이루는 그 대상 하나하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고 원소라고 부른다. 됐죠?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B라는 집합이 있는데 어, B라는 집합이 백두대간의 모임이야. 근데 백두대간이 뭐야? 그 백두산에서 저 밑에까지 이렇게 내려오면서 산들 이렇게 이어져 있잖아. 거기 산들 개 엄청 많지. 그 산들이 백두대간이잖아. 그럼 니네 백두대간의 모임이라는 건 집합일 수 있어? 있지. 있는데 걔가 내가 누군지 몰라도 집합일 수 있다고. 그 기준은 명확하잖아. 백두대간이 내가 뭔지 모른다고 해서 그게 집합이 아닌 건 아니야. 걔가 내가 뭐 누군지 몰라도 있을 거 아니야. 걔네들 명확하게 구분해서 집어넣을 수 있지. 그런 것들은 다 집합이다라고 보는 거야. 추상적인 개념 집합 아니야. 왜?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됐죠? 받아들였어요? 네. 그런 거다. 자, 두 번째. 집합의 표현 방법. 자, 집합을 좀 전에 집합이 뭔지 배웠는데 집합을 그럼 어떻게 나타낼 거에 대한 얘기야. 어떻게 나타낼까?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엔 크게 세 가지가 있어. 세 가지. 그럼 세 가지만 우선 알면 되겠죠? 자, 첫 번째로는 원소나열법이야.
두 번째는 조건 제시법입니다. 세 번째는 벤 다이어그램이라는 방법이 있어요. 그럼 내가 집합을 표현하는데 이런 세 가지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그 각각의 방법 어떤 느낌이냐. 봐봐. 원소나열법이라는 거는 내 원소가 뭐였어? 집합을 이루는 대상 하나하나였지. 걔를 나열했다. 원소들을 쭉 나열하는 방법으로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이야. 그럼 예를 들면 봐봐. A라는 집합이 있어. A라는 집합이 있는데 얘가 이렇게 표현. 지금 이거 무슨 기호 쓴 것 같아?
가로.
가로 중에 중괄호. 중괄호. 주혁이는 벌써 졸고 있어요. 그럼 중괄호 표시가 무슨 기호냐면 집합의 기호야. 이게 집합이야, 집합. 근데 이게 왜 중괄호지 왜 집합이야 이렇게 물을 수도 있잖아. 그럼 봐봐. 이거 뭐야?
일 이.
일 이. 순서쌍 아니니? 근데 이거 소괄호 아니야? 이거 소괄호 아니야? 이게 순서쌍이야? 소괄호 아니야? 이거 소괄호 맞잖아. 그치? 중괄호 맞아. 중괄호 맞다니까? 중괄호처럼 쓴 것뿐이고 순서쌍은 순서에 관련 있는 표현이지. 니네 일 이하고 이 일이 같니? 당연히 같지 않잖아. 왜냐면 순서에 관련 있는 쌍이기 때문에 유민아, 순서에 관련이 있는 쌍이기 때문에 일 이와 이 일은 당연히 다른 거야. 근데 이 기호 있지? 중괄호 기호. 얘는 비순서쌍의 기호야. 비순서쌍의 기호. 비순서쌍은 뭐에 관련이 없냐면 순서에 관련이 없어. 주혁아, 너 저기 뒤로 가서 서서 봤으면 좋겠네? 어, 너 자고 있어. 너 자고 있다니까? 넌 안 자는 것 같지만 자고 있어. 자, 얘는 비순서쌍의 기호라서 여기다가 원소를 쭉 나열할 거야. 그럼 이렇게 써도 되지 않냐? 만약에 일, 이, 삼, 아, 사 쓰자, 사. 이렇게 써도 되지 않나? 근데 여기 사이사이에 뭐가 찍혀있냐면 콤마가 찍혀있지, 콤마. 콤마의 역할은 원소를 구분해주는 역할이야. 그 콤마를 사이로 이렇게 잘라보면 여기 몇 개가 써있어? 세 개가 써있지. 그럼 원소의 개수는 몇 개인 거야? 세 개인 거야.
이해? 원소 나열법은 원소를 쭉 나열해 쓴다. 됐죠? 원소를 쭉 나열해 쓰는데 그 원소들은 뭐로 구분한다? 콤마로 구분한다. 됐어? 네, 지금 굳이 책 볼 필요 없어요. 책 하나도 안 봐도 돼요. 이것만 계속 보시면 돼요. 지금 이거 듣는데 지금 이거 듣는 거에서 이해 안 가거나 기억이 안 나거나 하는 거 없어요. 그냥 드시, 들으시면 돼요. 책에 표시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나중에 강의 돌려보면서 책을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됐죠? 자, 근데 저기 A라는 집합에 일, 이, 사라고 썼는데 그럼 얘를 이 두 개는 같은 걸까 다른 걸까? 일, 이, 사, 이, 일, 사 같은 거야. 얘는 비순서쌍이라고 했지? 얘는 일, 이, 일, 이, 사가 모여있냐, 사, 이, 사, 이, 일이 모여있냐, 일, 이, 사가 모여, 어차피 그 안에는 누가 모여있는 거야? 일, 이, 사가 모여있는 거라고. 얘는 그냥 모아만 놓은 거야. 순서에 관련이 없어. 아, 먼저 써있냐 뒤에 써있냐 상관이 없다고. 비순서쌍이라고. 순서에 관련 없는 모임만 나타내는 거야. 이해가요? 그래서 얘랑 얘랑 완벽하게 동일한다. 근데 왜 되도록이면 이렇게 써? 크기 순서를 써야지 보기가 편하니까야. 사, 일로 써도 됩니다. 크기 순서를 나타내면 보기가 편하잖아. 그치? 두 번째, 이 집합은 중복된 원소를 두 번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만약 예를 들어서 일이 있고 이가 있고 이가 있고 또 이가 있으면 이를 세 번 쓰는 게 아니라 이를 한 번만 쓰는 거야. 그 안에 이가 한 번만 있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중복된 거 여러 번 쓰지 않아. 비순서쌍에는 겹치는 거 한 번만 쓴다. 까지가 지금 원소 나열법의 표현입니다. 이게 집합 기호고요. 안에 원소를 쭉 나열해 쓰는데 뭐로 원소를 구분한다? 콤마로 원소를 구분해 쓴다요. 됐죠? 음. 자, 조건제시법입니다. 조건제시법은 조건을 제시하여 집합을 나타내는 방법이야. 원소 나열법은 원소를 나열하여 집합을 나타내는 방법. 조건제시법은 조건을 제시하여 집합을 나타내는 방법이야. 자, 그러면 똑같이 A라는 집합을 나타내 볼 건데 조건제시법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이거. 니네 이걸 이렇게 짝대기 이렇게 쫙 그은 거 뭐라고 읽냐면 바라고 읽어요. 바. 됐어? 그럼 이 바 부분을 기준으로 앞부분이 존재하고 바 기준으로 뒷부분이 존재해요. 이 기호는 집합기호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집합기호. A라는 집합이 있는 거야. 됐죠? 바 앞쪽을 뭐라고 읽을 거냐면 원소라고 읽을 거야.
바 뒷부분을 조건이라고 읽을 거야. 그럼 내가 요 부분에다가 이런 걸 쓸 거야. X라고 썼어, X. 그럼 이렇게 읽어. A라는 집합은 A라는 집합은 X라는 애를 원소로 가져. A라는 집합은 X를 원소로 가져. 됐어, 여기까지는? 자, 이 바 뒷부분에 뭐가 쓰이냐면 조건이 쓰인다고 했죠? 그럼 그 원소로 갖는 애가 누구를 갖는지에 대한 조건을 쓰면 되는 거야. 예를 들면 요 A라는 집합을 보면 그 X는 사의 약수라고 세팅할 수 있죠. 이렇게. 사의 약수. 사의 약수에 뭐가 있어? 일, 이, 사. 그럼 다시 읽어봐. A라는 집합은 X라는 애들을 원소로 갖는데 그 X라는 원소들은 사의 약수들로 이루어진 거야. 그럼 이거와 이게 어떤 거야? 같은 표현을 한 거죠. A라는 집합을 원소나열법으로 쓴 거야. A라는 집합을 조건제시법으로 쓴 표현인 거야. 조건제시법에 대한 표현은 단 하나만 있냐라고 물어보면 그렇지는 않아요. 여러 가지 다양하게 표현해도 돼요. 그 조건만 만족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됐죠? 자, 벤 다이어그램입니다. 벤 다이어그램은 그림을 그려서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인데, 그럼 여기서 지금 A라는 집합을 계속 말하고 있잖아. 그럼 A라는 집합에 주머니를 하나 만드는 거야, 이렇게. 주머니. 그럼 얘가 A라는 집합 안에 원소들을 모아놓은 주머니야. 그럼 이 안에 뭐 있어야 될 것 같아? A라는 집합에. 원소 뭐 있었어? 일, 이, 사 있었지. 근데 원소나열법에서는 원소를 구분하기 위해서, 어, 또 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원소를 구분하기 위해서 콤마를 찍었지. 벤 다이어그램은 콤마를 찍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일, 이, 사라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콤마를 찍으면 틀려요. 이건 약속이기 때문에 틀린 거야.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 안에는 콤마를 찍지 않는다. 그냥 원소를 쭉 흩어서 써놓는다. A라는 집합 표현한다. 이게 집합의 표현 방법 중 세 가지 표현 방법이에요. 됐죠? 그러니까 이해 안 가는 사람? 됐죠? 자, 이제 좀 지워보고요. 세 번째. 자, 집합에서의 원소의 개수를 당연히 알 수 있어. 자, 이거 봐봐. 이거 A집합 보여? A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세 개. 답이 맞지? 세 개. 어. 근데 뭐 원소의 개수가 열 개인 것도 있을 수 있고 원소의 개수가 엄청 많은 애들도 있을 수 있어. 예를 들어 볼게요. 니네 B라는 집합이 존재하는데 B, B라는 집합이 자연수의 집합이야. 자연수의 집합. 자연수는 몇 개니?
이거 무한 개 많아요.
꽤 많지. 끝이 있어?
없어요.
없어. 그럼 그 자연수의 집합은 니네 어떻게 표현할래?
무수히 많.
아니, 어떻게 표현해요? 집합의 표현으로.
그 무한?
조건제시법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하는 거야. B라는 집합은 X bar, X를 원소로 갖는데 X는 자연수. 그럼 되잖아. 맞아? 원소나열법으로 쓰면 어떻게 쓸 거야? 일, 이, 삼, 점점점 생략 가로 닫고. 이에서 규칙성을 보이고 생략해버리면 되겠지. 그럼 자연수의 집합은 원소 개수가 몇 개야? 무한대개지. 됐어? 그러면 원소의 개수를 질문하는 기호가, 봐봐. 원소이다 기호는 이거였죠? 원소의 개수를 물어보는 기호도 존재해. 원소의 개수를 물어보는 기호가 존재해. 자, 이런 기호야. 읽어보세요. 엔에이 뭐 이렇게 읽을 거거든. 엔에이. 근데 여기에 요 가로 잘 보셔요. 요 가로 보이지? 소가로. 소가로 안쪽에는 뭐가 들어가면 되냐면 뭐가 됐든지 간에 집합이 들어가면 돼요. 아, 졸려요. 집합이 들어가면 돼요. 여기에. 집합. 요 자리는 집합의 자리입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읽는 거냐면 이 N이 넘버의 약자, 넘버. 넘버가 수잖아. 그럼 A 집합의 수 이렇게 물어보면 이상하잖아. A 집합의 원소의 개수라고 물어보는 거야. N 가로치고 안에 뭐가 들어가면 집합이 들어가 있어야 돼. 요 자리는 집합의 자리야. 집합이 들어가면 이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이라고 읽으면 된다고. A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이야. 요 A 집합 보이죠? 원소 몇 개니까? 삼. 그래서 그냥 얘는 삼인 거야. 삼. 삼. 즉 엔에이 이렇게 된 건 숫자인 거야. 삼이라는 숫자인 거야 그냥. 얘 그냥 삼이라고. 됐어? 됐죠? 자, 이렇게 원소의 개수를 표현할 수 있는데 그래서 원소의 개수에 따른 집합을 구분하는 방법이 생겨. 그 종류에 이런 게 있어. 유한집합. 그냥 유한집합이 뭘 의미할 것 같아?
개수가 유한개, 원소가
나죠. 원소의 개수가 유한대개면 다 유한집합. 됐어? 됐죠? 유한개의 원소를 갖는 집합은 유한집합. 그럼 무한집합 있을 것 같지 않냐?
네.
무한집합은 뭐일 것 같아?
원소 개수가 무한개.
원소의 개수가 무한대개여서 셀 수 없는 집합이 무한집합이야. 됐죠? 자, 근데 그거보다 중요한 게 이 세 번째 건데 공집합이라는 개념이 있어. 자, 얘는 당연히 쉽게 이해하는데 공집합은 원소의 개수가 영 개인 집합을 말해.
영 개인 집합을 말해. 됐어? 공집합은 원소의 개수가 몇 개인 집합이야? 영 개인 집합이야. 주혁아, 너 진짜 졸리면 저 뒤에 가서 서서 봐. 응. 큰일 났어. 못 알아들으면 나도 모르겠다. 근데 이 공집합은 기호로 뭐로 쓰냐면 이렇게 써. 동그랑땡. 동그랑땡. 동그랑땡 알아? 아침 먹고 땡 이거 알아?
네.
어. 아침 먹고 땡으로 써. 동그랑땡. 됐어? 그게 공집합 기호야. 그럼 이게 써 있으면 그냥 얘를 뭐라고 읽어야 돼? 공집합이라고 읽는 거야. 공집합. 됐어? 근데 봐봐. 공집합은 원소의 개수가 몇 개라고 했어?
영 개.
영 개. 영 개? 공집합은 유한집합이지. 그치?
네.
왜 유한집합이 뭐였으니까?
유한개.
원소의 개수가 유한개인 게 다 유한집합이야. 영 개도 유한하잖아.
네.
그래서 공집합은 유한집합에 속해 있어. 즉 유한집합에 무수히 많은 종류 중에 하나에 공집합이 있는 거야. 공집합도 유한집합인 거야. 유한집합 중에 원소의 개수가 없어 특이한 경우를 공집합이라고 한 거라고. 기호로는 동그랑 땡을 쓴 거고. 자, 원소의 개수가 영 개야. 자, 이제 잘 들어야 돼. 이제 좀 어려운 얘기를 할게. 잘 봐. 얼마입니까?
영.
근데 이거 어떻게 읽을 거야? 요 가로 안이 집합자리라고 그랬잖아. 얘 원소의 개수지.
동그랑 땡.
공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없잖아. 당연하지 않냐?
예.
근데 잘 봐야 돼. 뭘까?
일.
진서가 대답해 줬으면 좋겠어. 일? 확실해? 얘는 일입니다. 한글로 읽으면 이런 거야. 요 가로 안이 뭐가 들어가야 되는 자리라고? 집합이 들어가는 자리야. 근데 이 기호가 무슨 기호라고 했어? 이 집합 기호라고 그랬잖아.
아.
그치? 이게 집합인데 안에 뭐가 써 있어? 공집합. 그럼 한글로 이렇게 있는 거야. 공집합을 원소로 갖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원소 몇 개 있어? 공집합의 원소 한 개 있는 거야. 받아들여져? 잘 봐. 지금 공집합을 동그랑 땡이라고 표현하기로 했잖아. 근데 얘는 이거 뭐일 것 같아?
이게 뭐야? 공집합 기호야. 이 집합 기호라며 이게. 그 안에 뭐 있어? 없네. 원소가 없잖아. 원소나열법으로 표현한 공집합이야. 원소가 없네. 공집합. 됐어? 그럼 다시 봐봐. 얼마? 영. <laughs> 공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영. 공집합이라며. 집합 안에 원소가 없다니까. 이해해? 됐죠? 이런 거야. 그래서 엔에이라고 써있는 것은 A 집합의 원소의 개수라고 읽는 건데 요 자리가 누구의 자리이기 때문에? 집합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 집합의 원소의 개수라고 읽는 거다. 다시 들어봐. 무한집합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걸로 자연수의 집합 같은 게 있는 거야. 유리수의 집합 이런 것들. 왜 자연수 무한대개 있잖아. 원소가 겁나 많아. 그게 유한집합, 무한집합이라는 애 개념이다. 됐죠?